아빠 갔다 올게. 안녕. 안녕.
안녕하십니까, 한주먹입니다. 오늘은 탄수화물싸이클링 30일차, 이제 30일까지 왔네요. 30일차 목요일이고요. 오늘 탄수 몇 그램이죠? 머리도 안 돌아가, 배고파서. 탄수 오늘 200g으로 버티고 가슴 운동하고 바디 체크도 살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아이스 아메리카노 베네틴.
자, 이제 오전 수업 마치고 운동할 건데요. 원래 오늘 가슴 운동 하려고 했는데 제 회원님이 하체 운동 파트너로 같이 하자고 하셔가지고 C4 먹고 하체 운동 할 거고요. 또 회원님이랑 운동 빨리빨리 진행해야 돼서 오늘은 운동 영상은 못 찍을 것 같아요. 운동 마치고 베네틴. 아, 요즘에 회원님들이랑 운동하면 누가 조져지는 건지 모르겠어. 누가 레슨 받는 건지도 모르겠어. <laughs> 너무 힘들어. 나이 먹어서 그런가. 아, 마치고 이거 햇반 하나랑 인생닭 촉촉한 한입 스팀 닭가슴살 고추 맛으로 두 개 먹을게요. 오늘은 사치 좀 부려가지고 김에다가 여유가 되시는 분들 이렇게 김 한 장 싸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김맛 싸 먹어도 맛있다. 거기다가 고추맛 다 흘리네. 아까운 거 너무 맛있다. 저는 이거 고추 맛이 더 맛있는데 기관 형님 마늘 맛이 더 맛있다고 하셨거든요. 취향 차이니까 골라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간에 둘 다 부드럽고 존맛탱. 자, 두 번째 식사 이거 밥 반 공기만 먹겠습니다. 한입 닭가슴살 두 개. 여자가 셋이라 화이트데이 선물 또 챙겨야 돼요.
안녕하십니까, 한주먹입니다. 오늘은 탄수화물싸이클링 31일차 금요일입니다. 금요일 탄수 250g 먹을 거고요. 영상 편집해서 올려야 되는데 바빠갖고 자꾸 미루고 있네요.
아이스 아메리카노 베네틴.
<laughs>